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맘에 밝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깊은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든든한 일 아닌가. 맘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 솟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깊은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발자취를 따라가자 깊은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유다서 1장 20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유다서 1장 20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요한이서 1장 8절 말씀.
성도 여러분,
제가 놀라 자빠질 수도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무시무시한 소식이요?
그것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도 거짓말입니다.
에이, 여보시오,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오.
자, 생각을 좀 해보세요. 예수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보잘것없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왔겠습니까? 위대하신 하나님은 결코 사람의 몸으로 오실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오, 정말 듣고 보니 그렇기도 하네요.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는 건 그뿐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중요하다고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게 사실이 아닙니다. 일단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만 하면 순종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순종하는 삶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만 있으면 된다고요? 응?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인내하고 절제하며 살았는데 그게 다 바보 같은 짓이었던 건가? 이보게, 저 사람의 말이 사실일 리가 없어. 하나님은 죄를 가장 싫어하시지 않는가? 아이, 몰라 몰라. 난 이제부터 막 살 거야.
어쩜 좋아. 거짓 교사들 때문에 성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그러게. 요한은 이런 거짓 교사들을 미혹하는 자, 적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어. 미혹은 무언가에 홀려 정신을 못 차리게 하는 거잖아. 맞네, 맞아. 근데 적그리스도인은 뭐야? 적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 거짓 교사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지.
친구들, 이런 거짓 교사들이 가르치는 거짓 복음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스스로 온전한 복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돌아보고, 둘째로, 오직 그리스도의 교훈만 따라야 해요. 마지막으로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맞이하지 않아야 해요.
네! 말씀하신 것을 잘 지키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문제 하나 내볼게요. 예수님은 사람이신가요? 하나님이신가요?
정답! 정답은 바로바로 둘 다예요.
여호, 맞아요. 예수님은 참 사람인 동시에 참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요.
맞아요. 만약 예수님이 참 하나님과 참 사람이 아니시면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고귀한 희생이 구원과는 아무 연결과 의미가 없게 되죠.
우리를 속이려는 사람들이 나타나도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알고 기억해야겠어요. 맞아, 맞아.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진리 안에서 바른 분별력을 가진 자로 복음을 바르게 지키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끝이 다르다라는 뜻으로 바른 복음을 전하지 않는 자들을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1번 지단, 2번 이단, 3번 3단, 4번 계단. 정답은 2번 이단입니다. 두 번째 문제. 요한은 거짓 교사가 집에 오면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1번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아라. 2번 집에 들어오게 해라. 3번 인사해라. 4번 선물을 주어라. 정답은 1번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아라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전한 복음을 기억하고 지키며 살기를 원해요. 거짓 미혹에 속지 말고 바른 복음만을 믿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